장관께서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부산, 울산, 경남의 가덕도 신공항 추진 움직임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합의법을 만들어내겠다 이런 취지로 지금 저희가 얘기를
김 장관은 서울 목동 SBS에서 열린 방송기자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김해신공항 입지가 바뀌는 일은
문제가 없다 이런 입장입니다.
에 따라서 자꾸 비판하는 거 아닌가.
없을 것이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김해 신공항을 안 하고 옮긴다는 거야? 이렇게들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아니고요. 김해 신공항을 건설하는 문제에 대해서 저 국토부의 입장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김해신공항은 지난해 12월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고시 절차가 남았는데 설계, 시공 권한을 모두 지자체가 갖고 있어 지자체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부울경 단체장들이 김해신공항의 안전과 소음, 확장성의 문제를 제기한 데 대해 중앙정부와 지자체의 갈등 조정 역할이 있는 총리실에서 검토해보자는 취지라고 덧붙였습니다.
총리실에 가서 김해 신공항이 적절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는 것이지 무슨 이걸 원점으로 돌려서 뭐 이런 건 아닙니다.
김 장관이 김해신공항 추진 의지를 재차 강조한 데 대해 지역 정치권은 반기면서도 부울경의 총선 전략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있다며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올해까지 김해 신공항에 문제가 있다는 것까지 결론 내고 내년 총선에서 여당 많이 찍어주면은 가덕도 갈 수 있다라는 뉘앙스까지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토교통부가 김해신공항 추진이라는 입장을 일관성 있게 유지하고 있지만 총리실 재검증에서 변수가 생기지 않도록 대구 경북 지역이 강경한 대응을 이어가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TBC 박석입니다.